네, 안녕하세요. 한쌤입니다. 어, 오늘은 십이월 구일 새벽 세 시 삼십 분입니다. 어제는 저희 공부방에 있는 오리엔테이션 강좌이자 첫 강의죠. 가장 중요한 강좌입니다. 어쩌면 가장 중요한 강좌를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오픈해 드렸습니다. 뭐 이것저것 문의를 주셨는데 사실 뭐 제가 조금 약간 좀 겁을 드렸죠. 뭐 후원료가 아까우셔서 그런 건지 아니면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정말 신중하게 고민하신 건지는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이 시장에 예, 이렇게 뛰어들어서 뭐 조금을 알려고 달려들게 되면 그게 독이 되어서 여러분들 발목을 세게 잡아버릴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. 영원히. 이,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좀, 좀 강조를 드렸고, 그리고 여러분들 뭐 저는 이걸로 먹고 사는 사람이니 방송도 하고 뭐 가르쳐도 드리고 운이 좋은 자리 있다면 픽도 하고 뭐 이런 얘기를 하겠지만, 어, 여러분들한테는 딱히 그걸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. 어, 이게 막 얼마나 많이 힘들고 괴로운 시장이라는 걸 저는 알고 있거든요. 음. 뭐 뉴스 볼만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못 들고 있는 네 가지 이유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. 어, 이유, 이유 한번 볼까? 이유. 음, 음, 어쩌고 저쩌고 하고 있는데 뭐 여러 가지 얘기 나오고 있고요. 어쨌든 뭐 이더리움 이 점 영 로드맵 공개 어쩌고 저쩌고 나오고 있고 뭐 딱히 볼만한 뉴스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죠? 음. 비트코인부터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트코인 입장에서 우리가 뭐 이 구간에서 매수를 잡아볼 만한 자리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, 사실 제가 이제 이 비트코인을 이제 리딩을 하면서 우리가 가이드 리딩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움직이는 교리를 생각을 하고 있다, 뭐 이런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. 기억나시는 분이 계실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죠? 요 구간이 당 나올지는 뭐 확실치는 않습니다만 전 나올 가능성이 일단 제법 높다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요. 다시 일본으로 넘어가서 보게 되면, 자, 요런 구간에서 이제 현재 이렇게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등장을 하면 고점을 치고 조정이 나와서 이 구간에서 이제 조정비를 보여주면서 나중 움직여지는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? 네. 어찌되었건 뭐 여기서 쉽게 뭐 바로 바로 올라갈 그림은 안 된다라는 거겠죠. 그죠? 제가 예전에 이런 그림 그려드렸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, 그죠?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 느낌 비슷합니다. 지금 현재도 조금 뭐 근데 이게 이렇게 가기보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좋겠죠. 그죠? 음. 제가, 제가 네 시간 하락 divergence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실시간 채팅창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네 시간 차트에서 하락 divergence가 등장을 했습니다. 어, 근데 하락 divergence가 증가했음에도, 하락 divergence가 등장을 했음에도 뭐 당장에 폭락하는 그림까지는 등장하지 않고 있어요. 그죠? 요 구간에서 지금 어느 정도 조정비를 보면서 한 번 더 이렇게 요때쯤 되면 매수 타점을 잡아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요 정도 때쯤 됐으면 그래서 여기서는 또 아주 정찰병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되겠죠. 이 파동을 기준으로 해서. 그럼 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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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장 빠질 것이 그림을 보느냐, 이거는 사실 아직까지는 아닙니다. 어. 어찌되었건 뭐 그렇게 생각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 보셔야 될 부분이 뭐가 되냐면, 이 부분을 과연 목으로 들어갈 만한 가치가 있느냐라는 부분을 생각을 해 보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제 원칙상, 저 말씀드렸다시피 저의 원칙상 저는 어느 정도 볼린저 밴드가 어느 정도 수렴되고 나서 움직이는 걸 좋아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뭔가를 하려고 하진 않을 것 같아요. 음, 아주 작은 타이밍 가지고 이제 뭐 어, 죄송합니다. 음, 음, 수면 부족이라서. 네. 아주 작은 타이밍을 가지고 우리가 뭐 정찰병으로 작은 저급 비중으로 뭔가를 하면서 심심하니까 할 수도 있겠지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비트맥스에 어느 정도의 시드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지금 가지고 놀 수는 있겠지만, 여기서 뭐 지금 당장 풀매수를 해서 뭘 하겠다라는 것은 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. 나중에 혹시라도 이런 식으로 등장을 해서 요, 요 구간은 뭐 좀 작은, 아주 작은 시드로 한번 롱을 쳐보겠죠. 롱을 쳐볼 수도 있고, 여기서 좀 숏으로 한번 도전해볼 수 그런 수가 되겠지. 그 나서 이제 볼뱅이 좀 수렴을 하고, 이렇게 좀 수렴을 하고 다시 출발하는 그림은 좀 더 좋은 그림으로 생각할 것 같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는 이제 매수 이런 흐름이 등장했을 때 여기서는 매수 흐름은 한번 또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 금액대는 아마 천팔백만 원 정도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있는데, 여러분들이 백철밤에나 그 금액이 꽂혀서 이렇게 하락할 때 사는 게 아니라 알고 계시죠? 그죠? 어, 조정하고 이런 식으로 돌리려고 하는 모습이 등장할 때 그때 노리시고 손절을 주는 그런 습관을 들이시기 바라겠습니다. 뭐 다른 종목들은 딱히 볼만한 게 없어서 뭐 크게 말씀드릴 수는 없겠고요. 뭐 세타 뭐 이런 종목들이 많이 움직이고 있는데 딱히 뭐 여러분들한테 그냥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. 뭐 여러분들 알아서 하십시오. 그 부분은. 그죠? 그리고 제가 이걸 자꾸 알아서 하라는 표현을 많이 썼잖아요. 이거 알아서 하라. 시장이 뭐 안 좋다, 나쁘다 이렇게 말을 못 하겠지만, 내가 그냥 제가 편하게 제가 가지고 있는 기준을 가지고 편하게 매수하세요라는 말씀을 드리기는 지금으로서는 조금 빠듯한 그런 흐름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주로 보고 있는 라이트코인이죠. 그죠? 라이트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사고 팔고 하는 모습을 몇 번 보여드렸던 것 같습니다. 사고 팔고 했던 모습 보여드렸고, 제가 칠만 원대 다시 도달하게 된다면 한번 도전해 볼 수 있겠죠. 저 입장에서. 그지? 음, 라이트코인 부분이고, 사실 이 부분도 이때 이 구리가 이런 구름대 여기서 이렇게 출발할 때가 진짜 좋은 거거든요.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, 그래서 이렇게 가는 그림이 나와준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지금으로서는 모르겠습니다. 네, 그죠? 음, 클래식 하락할 때 좋아하지 마라 이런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, 어, 여러 가지 뭐 나오고 있는데 전부 뭐 파란불이네요. 그죠? 음.
자, 어, 뭐 오늘은 영상이 길지 않습니다. 뭐 볼 것도 없고 할 것도 없고 그냥 조금, 음, 여유를 가지시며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우리가 비트가 쉬어가는 거에 대해서 너무 연연하니까 너무 이렇게 노심초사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음, 나중에 여기 정도 이제 천구백오십만 원 정도에 도달하게 된다면 여기서 한번 매수 단타 정, 정찰 여기 전절 기준에서 들어가 볼 수 있는 흐름 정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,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한번 갔다가 다시 빠지고 뭐 이렇게 흔들렸다 갔다가 죽는 이런 그림 정도가 일단 생각이 들고, 죽는다기보다 이 구간 더 강하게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등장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요걸 일단 메인으로 좀 생각을 하고 계시다가 여기 이제 여기서 뭐 나중에 여기 그냥 뚫어버린다면 여기서는 이제 그냥 뭐라고 할까? 여기서는 이제 제가 또 쇼각을 또 보면 되겠죠. 이 그림은 나올 가능성이 그렇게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. 뭐 이 정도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결론은 지금 뭐 제가 이런저런 그림을 그렸지만 지금 당장 뭔가 하기는 좀 그렇다. 그리고 과거에 좀 적-, 적정한 가격 우리 천이백오십만 원 그 근처에서 알토도 마찬가지 십일월 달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물량을 한 삼분의 일에서 반 정도는 청산하시고 남은 반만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. 어. 이미 벌었잖아요. 그죠? 다 잡아먹으려 하시는 게 아니라 그 정도만 들고 계시다가 나중에 또 운이 좋아서 조정 파동이 등장한다면 그 남은 오십 퍼센트, 남은 칠십 퍼센트를 다시 투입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는 게 좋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당장 풀매수를 해서 막 가자 외치는 사람들은 바본 거고, 이미 벌었으니까 번 걸 담보금으로 계속 그렇게 움직이는 거죠. 제가 라이트코인 매매하는 거 보여드렸을 거예요. 그죠? 제 최근에 또 거래 내역을 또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, 라이트코인을 최근 거, 최근 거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최근 거 라이트코인. 최근 네 시간 차트. 최근 거만 보여드리자면, 제가 주 종목이 지금 현재 라이트코인, 라이트코인이 뭐 좋다가 아니라 라이트코인이 지금 파동이 예뻐 보여서 그냥 하는 거예요. 깔끔하니까. 자, 최근에 어떻게 매매를 했느냐라는 부분에 있어서 제가 여기서 잘라내고 여기서 샀고 여기서 일 차 여기서 구만 사천 얼마 여기구나. 요거에서 청산하고 여기서 샀고요. 삼만큼 여기서 다 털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현재 다시 제가 여기서 한, 한 꽤나, 꽤나 많이 채웠다고 말씀드렸죠. 그죠? 샀던 거 물량 분할 매도 분할 매도 하고 여기서 다시 이제 이백만 원치밖에 안 들고 왔어요. 지금 현재. 예, 다 팔아고 이백만 원 남겨놓은 상태에서 요거 지금 두드려 맞았거든요. 요 까치밥은 절대 안 팝니다. 이 이백만 원에 대한 돈, 제가 지금 현재 천만 원을 돌리다가 지금 현재 이천만 원이 됐어요. 시드가 이천만 원 정도가 돼 있는데 이천만 원 조금 부족한 이천만 원입니다. 예, 벌었던 거 다 뽑아내고 다시 이제 벌고 있는데 이천만 원에 대한 이백만 원은 사실 십 퍼센트 정도 시드거잖아요. 그러니까 얘는 절대 팔지 않아요. 끝까지 들고 있을 겁니다. 어느까지? 내가 원했던 그 가격이 완전한 이탈이 나올 때까지는 끝까지 들고 있을 생각입니다. 그죠? 하지만 여기서 또 해서 수익을 또 벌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 구간에서 또 수익을 냈거든요.
이 구간에서 이백만 원 정도 수익을 냈단 말입니다. 여러분들은 못 하셨겠지만. 그래서 이 계좌 관리 요령이 굉장히 중요해요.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고, 내가 뭐 내일이나 모레나 이렇게 며칠 정도 뒤에 해서 이렇게 해서 이런 그림이 등장하게 된다면, 여기서 이런 그림을 요, 요런 그 정도 그림에서 제가 원하는 시그널 다 피면 여기서 매수를 노려볼 생각입니다. 네, 이게 나오면, 그래서 이게 여기는 지금 구경할 생각, 이백만 들고 움직이다가 이 구간에서 다시 매수를 노려볼 생각이에요. 그래 여기 손절 적고 들어가지. 그쵸? 이, 삼, 사, 오니까 돌파하면 가는 거고 죽으면 저 세상 가는 거거든요. 그땐 여기 손절가로 바뀔 겁니다. 이백만 원도. 여기서 지금 긴장을 해볼 생각이에요. 그러니까 이 십이월 중순 정도 되겠죠, 일단. 음. 자, 어쨌든 뭐 이 정도 말씀만 드리고 방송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. 어, 모르겠어요. 뭐 그런 상상, 엄청난 상승장이 왔을 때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은 수익을 가져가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꾸준히 벌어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. 그리고 이런 공부방, 리딩방 함부로 들어오지 마십시오. 어, 저희 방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, 뭐 잔소리나 이런 교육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 시장에 왔었을 때 가장 무서운 것은 이것에 대한 중독되어서 이 매매를 끊지 못하고 영원한 쳇바퀴 속에서 계좌가 녹아나가는 거거든요. 항상 말씀드리지만 공비가, 우리가 등비수열이라는 걸 조금만 공부해 보시면 다들 배우셨겠지만 공비가 일보다 작으면 결국은 영에 수렴하게 돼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조심하시고요. 항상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코로나 조심하시고 기운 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